고린도후서 일 장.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마시아의 예슈아의 사도가 된 바울과 형제인 티모테가 코린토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아카이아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슈아 마시아로부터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자비의 아버지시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슈아 마시아의 아버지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그분은 온갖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위로로 온갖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로 하여금 위로할 수 있게 하십니다. 마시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처럼 마시아로 말미암아 받는 위로도 우리에게 넘칩니다. 우리가 고난받는 것도 여러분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고 우리가 위로받는 것도 여러분의 위로를 위함이니 우리가 겪는 똑같은 고난을 여러분이 겪을 때에 잘 견딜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에 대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여러분이 고난의 참여자들인 것처럼 위로의 참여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아시아에서 있었던 우리의 고난에 대하여 여러분이 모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 힘에 겨워서 남은 삶에 대하여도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이 이런 사형 선고를 받게 된 것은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일으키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큰 사망에서 우리를 구하셨고 계속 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그분께 두었으니 그분께서 우리를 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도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많은 사람이 자기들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를 보고 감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자랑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 여러분에게는 더욱 하나님의 순전함과 정결함 안에서 육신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는 것을 우리 양심이 증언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여러분이 읽거나 알 수 있는 것들 외에 다른 것은 쓰지 않으니 여러분이 끝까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습니다마는 우리 주 예슈아의 날에 여러분이 우리의 자랑거리이듯이 우리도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 확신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먼저 가기를 원하였으니 여러분에게 갑절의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도중에 여러분에게 들렀다가 마케도니아로 가서 마케도니아에서 다시 여러분에게로 돌아가서 여러분의 도움으로 예후다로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결정할 때 과연 내가 경솔하게 행동하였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계획할 때 육신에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하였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니 여러분에게 하는 우리의 말이 예 하면서 동시에 아니요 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즉 나와 실바노와 티모테에 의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아들 예슈아 마시아는 예와 아니오가 아니라 그분 안에는 예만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분 안에서 예입니다. 이 때문에 그를 통하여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견고하게 하셔서 마시아께로 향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분은 우리를 봉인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그 보증으로 영을 주셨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서 말합니다. 내가 코린토에 더 이상 가지 않은 것은 여러분을 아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믿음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기쁨과 함께하는 동역자들입니다. 참으로 여러분은 이미 믿음에 견고하게 섰습니다.